네, 안녕하세요. 그 저번에 저 미니 관리기 그 저번에 그 조립하고 지금 시연을 하는데, 지금 여기 텃밭 지금 양파 준비하려고 그러는데 텃밭 지금 매고 있습니다. 근데 어 이게 기계가 이제 안 쓰다가 쓰니까 처음에 좀 그 시동도 좀 가다 꺼지고 하는데, 그 원인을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지금 그 앞에 요거는 시-, 이거는 악셀레터가 우리 예초기 같이 이렇게 뭐 임의로 그렇게 뭐 돌리고 하는 게 없어요. 없어서 그 어머니 앞에 멈추고 앞에 여기 보면 아까 우리 저 전에 내 영상에 올린 토끼하고 거북이, 그게 이제 엑셀레터입니다. 그래서 요걸로 조정을 해서 하는데 너무 거북이 쪽으로 하니까 시동이 좀 잘 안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요 시동 걸 때는 거북이보다는 조금 토끼 쪽으로 그렇게 좀 그 레버를 한 다음에 시동을 걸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요게 좀 시행착오를 겪어서 계속 뭐 안 돼서 하다 보니까 요게 약간 저 거, 저 토끼 쪽으로 그렇게 해놓고 시동 걸고, 초크 밸브는 똑같고요. 이거 초크 밸브는 닫힌 상태에도 시동이 걸리는데 다, 닫히면은 시동 걸리면 일단은 이 초크를 열어야 됩니다. 열고, 그래서 그래야 혼합비가 맞고 공기하고 휘발유하고, 그래서 그 그렇게 좀 열어서 하시면은 큰 무리 없을 것 같고, 요거는 지금 그 엑셀레터를 당겨야지 가고 지금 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하면 큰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전진할 때는 그 레버를 당기고 당겨서 이렇게 하면 로타리가 서집니다. 그래서 좀 웬만한 그 관리기들은 다른 관리기 좀 무게가 안 나가는 것들은 이게 팔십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는데, 그 가벼운 것들은 이게 흙이 좀 약간 딱딱하면 이게 그 관리기가 퉁퉁 튀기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튀기는데 이거는 약간 무거워서 그런 현상은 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조금 익숙해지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첫날이라 이거 쓰는 게 처음 쓰는 거라 약간 좀, 좀 어색하기도 한데, 좀 뭐 성능은 좀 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좀 그 덜, 덜 피곤하고, 그래서 성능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주말 텃밭이라든가 조그만 그런 밭 그 가는 데는 좀 유용하게 쓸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그 밭 여러 번 좀 한 번 됐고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좀 잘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하면은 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좀 수월하게 좀 잘 되겠죠. 그래서 그 저거 로타리 깊이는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삼십 센티미터에서 약간 좀 뭐 내리면 저게 또 로타리가 그 높이를 조절할 수 있으니까 그 깊이에 맞게, 깊이에 맞게 그렇게 좀 조정을 하, 하면 될 것 같아요. 방향을 틀 때는 후진 기어를 넣으면 또 얘가 거꾸로 가서 또 후진도 할 수 있고 이제 그런 형태가 되겠죠. 예. 이게 저 하다가 약간 깊이가 안 맞으면 저 깊이를 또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조정해서 이렇게 좀 여러 번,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다 좀 잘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로타리 미니 관리기 요거 좀 시연하고 지금 한번 작동시켜 봤습니다.